이거 배수구망 좋다. 우리 집도 이런 건데.
뭐야 이게?
우리 집 이건데. 완전 똑같아.
배수구망 바꾸고 싶다 진짜.
이런 거 하는 게 훨씬 위생적이야. 안에 안 껴요. 그 안에.
그게 다 맞아? 어떤 거든?
직경.
사이즈를 알아야 되는 거야?
사이즈를 알아야지. 나도 재고 샀거든. 싱크 바스켓이에요. 이렇게 걸쳐서
아, 걸쳐놓고 쓰는 거. 길이가 늘어나네. 맞춰서 할 수 있네.
이렇게. 괜찮네요.
이런 거 필요하지.
필요하죠? 야채 씻고 뭐 씻고 상추 씻고 뭐 씻고 하는 거.
응. 짬뽕.
짬뽕 맛있대요. 고메. 고메 건 다 맛있어. 그죠?
구매 건 뭐 기본 맛이 있지. 할인은 아직 안 한다.
네, 할인은 아직 안 들어갔고. 와, 휘핑크림.
커클랜드 휘핑크림. 커클랜드. 색깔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게 나온다.
이렇게 <laughs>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이건 베이컨이야.
커클랜드 베이컨.
응. 이렇게 생겼어. 와, 이거 처음 봐요. 이게 뭐예요?
해초 샐러드. 한식 같은 거 먹을 때 밑반찬으로 많이 나오잖아. 해초 샐러드.
봤어.
그런 거. 나 이런 거 좋아해.
와.
미역줄기 같은. 아니, 쪽갈비 맛있겠다.
근데 할인 많이 한다.
그러니까 엄청 싸잖아. 한 팩만 있어도 한 끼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반찬 사겠는데? 양념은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이거에다 김치만 있으면 뭐 한 끼지. 헉, 이거 고사리 육개장이네.
근데 지금 고사리 육개장이야. 맛있겠다. 여기 거 맛있었어.
여기 거 맛있지. 곰탕도 너무 잘 먹었잖아, 우리.
수화 나무 생크림 요거트인데요. 자, 오늘 또 1,800원 할인 판매하고 있고요.
진짜 생크림 같다. 오, 생크림 같아.
버무려 드시면 아주.
맛있어.
실?
사가자. 아니, 느낌이 달라. 요거트 느낌이 아니야.
생크림 맛.
그냥 생크림이야.
행사.
절땅 꽃게 나왔네. 게장 담그라고.
손질 대게. 대게가 손질되어 있어. 아예 이렇게 해서 얼려.
1kg 89,900원.
와.
그럼 그 얼마야?
1kg.
이게 1kg짜리인 거야, 다? 1kg 통일이네?
1kg 통이야. 냉동 손질 오징어네. 되게 간편하다.
엄청 많이 들었어.
이렇게, 1.5kg거든요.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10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 9에서 10 정도?
와.
생물 가리비.
와.
우리 어제 가리비 칼국수.
우리 어제 영종도 가서
<laughs> 칼국수에 가리비 엄청 먹었지.
이게 10,000원밖에 안 하네.
와, 2kg예요.
이만큼에.
부추 편육, 려강.
굿.
순수 머릿고기 90% 이상이래.
맛있겠다.
편육. 편육 좋아해? 나 안 좋아해.
<laughs> 쿠키 버터 무스. 약간 로투스 같은 거를.
맞네?
아, 컵케이크야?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이렇게 떠먹으면 된대.
이렇게 떠먹는 차지키 소스.
이렇게. 무슨 소스?
차지키 오이랑 막 양파랑 뭐 이렇게 해가지고 차지키 소스 만들잖아요.
아, 그런 거.
그래서 요즘 이렇게 뭐냐 스틱 찍어 먹게.
만들지? 이렇게. 아, 내 입으로 넣어야지.
지금 딱 달고 맛있어요?
맛있대. 달콤해요?
맛있어. 오, 블루보틀이 들어왔는데 우리도 드디어.
이거 우리 언제 한번 먹어보지 않았어? 어디 가서?
안 먹어봤어.
기억이 나요. 원두 먹어봤던.
약간 산미 있지 않아요 이거?
살짝 있었던 것 같은데 몰라. 그게 얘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어.
처음
산미 있나요?
이게 시즌에 나오는 빵이래요.
파네토네?
이게 이렇게 생긴, 여기는 그 샘플이 없네. 샘플도 넣더라고.
이렇게 생긴 빵이에요?
안에 이렇게 그 건포도.
연말연시 명절 시즌에 먹는 전통 이태리 빵이래. 아, 이태리에선 이런 걸 먹나 보지?
그러니까 통이 너무 귀엽지.
이 안에 빵이 들어있을 거라고는 상상이 안 가는데? 그렇지 않아? 그린 허브? 포카치아. 이런 거 다 허브잖아요.
샌드위치 해 먹는 빵 아니야. 샌드위치 좋아하는 사람들은 먹겠네.
안주예요, 안주. 그죠?
그냥 멸치 안주.
멸치 안주. 특제 소스. 마른 안주 좋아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아예 안주로 먹으라고 멸치를 이렇게 해놨네.
표고 특제 소스가 있대. 이거 찍어 먹으라고.
초콜릿 칩.
그냥 먹어도 되는 거고 얘로 녹여서 뭘 만들어도 되는 거고.
이건 아몬드 가루. 이거 다 빵 만드는 거에 들어가는 거네.
아, 제빵하거나 뭘 쿠키 만들거나 이럴 때. 빵이거든요. 이렇게 다 넣어서.
누가 뜯어놨어, 저거 뭐야?
어디? 어머, 진짜 이거 누가 뜯었네요.
어머, 그래도 뜯었어?
그냥 이렇게도 보이는데?
그러니까.
가격도 좋고요.
진짜 바질 색깔이. <laughs> 그치?
<laughs> 오, 맛있다.
바쁜 아침 식사 못 하시고 이럴 때 든든해요.
되게 맛있지 않아?
바질인데 괜찮다. 칼국수 면 이렇게,
칼국수 면이 들어있어서 그래서 칼떡볶이 이름이.
그다음에 떡. 되게 매콤해요.
아. <laughs>
이 치즈가 다 들어있대. 크림 체다 파마산 블루.
장난 아니겠는데?
엄청 꾸덕하겠다. 이것도 들어있어. 파이 스틱.
오, 그러니까.
완전 한 끼 아니에요?
랑콤이다.
이게 뭐야? 토너? 토닉 콩?
그 토너 이름이야.
근데 왜 이렇게 커요?
토닉 콤포르 토너 400ml. 와, 역시 가격대가 이미 6만 원대다.
청샘물 미스트 유명하죠? 이거 하면 진짜 화장 잘 먹는데요.
할인은 안 하네?
내가 아는 애가 어디가?
쟤 어디 간다.
피부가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뭐 발랐냐 그랬더니 이거 뿌렸다 그랬거든.
할인하면 써봐야겠다, 그럼.
와, 대박이야. 진짜 할인. 와, 내가 이거 하나를 얼마 주고 샀어?
몰라?
하나가 만 몇천 원이에요. 이거 하나를 만 몇천 원 주고 샀어. 근데 지금 3개에 조그만 거 2개 들은 게 21,000원이에요. 말이 안 돼, 가격이. 진짜 대박이다.
향 너무 좋다.
이거는 15개나 더 어디다
향이 너무 좋은데? 다음 이거 사가야겠다, 비누 살 때.
향이 좋아?
시어버터향. 광고 코너가 아주.
티니핑이에요, 티니핑. 여자애들 천국이죠. 아유, 너무 귀엽지 않아? 얘는 액세서리, 비즈 꾸미는 거. 이런 거 너무 좋아하겠다.
이거 티니핑 카드.
티니핑 카드. AR 세트 카드.
<laughs>
미미 기억나? 우리 어렸을 때 갖고 노는 미미인데? 네.
아니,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여기는 남자애들 거 왜 그래?
얘는 또 남자애들 천국이죠.
어린이날 아닌데?
자동차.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
아, 귀여워.
꽤 커.
귀여워. 우와, 가로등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진짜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얼마예요?
15만 원.
154,900원. 비싸구나, 이런 게.
우와, 너무 예쁘다.
헬멧? 와, 고글하고 일체형이래요.
스키, 다 이렇게 돼 있어.
아, 저 써볼까?
아니, 뭘 또 써. 아, 그러지 좀 마. <laughs> 아, 예쁘다. 이거는 핑크네. 제로 슈거인데 나 라임 향이야?
제로 카페. 아, 편의점에서 샀을 때 먹어봤거든요, 라임향. 근데 콜라 같지가 않아, 약간. 콜라 향이 나는 음료수 같아.
그럼? 아, 네. 하루 길이야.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먹어보고 싶다.
이런 거 좋아하지, 참.
아니, 몸에 좋은 게 이렇게 많이 들어있잖아. 볶음 귀리, 볶음 현미, 볶음 보리. 칼로리 빵에다가.
칼로리 빵이야?
국내산 100%.
코코넛 워터입니다.
코코넛?
어디 리치 그것도 있어.
이거 마셔봐도 돼요?
너무 독특해.
이거 막 씹혀. 난 이거 맛있다.
더 줄까?
코팜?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되게 싸네.
<laughs> 코코팜 슬림다운이래. 5만 원?
밤.
아, 근데 이거 그러니까 완전 춥기 전까지 잠깐 입을 거.
어머. 경량 패딩으로 입는 거지.
블랙 여기랑 베이지.
이거 하나 사요, 그러면.
이거 하나 학교 다닐 때 막 입을.
어우, 엄청 따뜻하겠는데?
내 교복템이죠? <laughs> 겨울에 진짜 따뜻해 이거 입으면. 패딩 슬림온이거든요? 여기가 다 털이에요. 버튼 패딩 안감이고 여기가 완전 따뜻하겠다.
흰색, 베이지.
흰색, 베이지, 블랙 이렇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아,
오리지널 카라멜 맛, 밀크 맛.
맞다.
이게 밀크시고요. 이게 다크 초콜릿이세요.
네, 난 밀크.
난 다크.
자일리톨 껌이에요.
어머, 근데 너무 예쁘게 담겨있다.
Fruits and mint향. 이렇게 색깔 이렇게 껌인가 봐.
어머,
맛있겠다.
너무 이뻐. 이것도 되게 예쁘게 담겨있다.
애플민트. 이런 거 통하면 여기다 리필 넣으면 되잖아. 그치? 나중에 담아가지고.
그지, 그지.
커클랜드 시그니처 크래프야. 오, 생긴 건 엄청 맛있어 보이네. 그치? 이렇게 생겼어. 오, 이거 완전 우리 스타일이다. 이런 거 좋아하지.
맛있겠다. 파 맛있잖아요, 알지? 구워만 먹어도 맛있는 거.
맛있을 것 같은데? 뭐 어떤 맛인지 다 알겠어.
약간 그 야채 과자 같으면서, 뭔지 알겠어.
어니언. 뭔지 알겠죠? 무슨 맛일지.
상상이 가.
얘는 새우깡이 아니죠?
진짜 우리 과자 파티하고 남은 과자 모아. <laughs> 뭔지 알지? 약간 봐봐. 여기 다 있잖아.
샌베이.
꼴까베기, 새우깡, 자갈치, 새우.
그러네. 다 있네, 진짜. 뭐 쌀로별 다 있어. 이렇게 핵감자 표시가 된 걸 사는 게 더 맛있대요.
아.
코스트코는 다 이렇게 돼 있어. 근데 가끔 가다가 이게 섞여 있거든요.
아.
아닌 게. 그러니까 이거 잘 보고 사야 돼. 이렇게 돼 있는 거.
그런 건 어디서 알아오시는 거예요?
<laughs> 다 있어.
<laughs>
종류별로. 이거 밑에 봐.
예쁘다.
수선화까지 다 있어. 와.
화분도 너무 예쁘네.